안녕하세요. 오늘은 준등기 6개랑 반택 하나가 왔어요. 먼저 반택부터 뜯어볼게요. 이렇게 두 개 왔고요. 우선 던 버전 볼콕 요섭이랑 미드나잇 버전 볼하트 요섭 이렇게 두 개 나왔고 한쪽에다 놓을게요. 아직 볼 게 많으니까. 다음은 이거 8장. 우선 이거는 미공포예요. 아마 미화당 대면 볼코집일 듯. 아닌가? 아니네요. <laughs> 블루드림 뭐야? 미디어? 무슨 BDM 요섭이 미공포. 이거 한 개만 양도 받았고요. 미공포는. 그리고 앨범 포카 봅시다. 나이트 버전 동훈이 5, 나이트 버전 이제 미드나잇이죠. 미드나잇 버전이고 나이트 두준이 볼하트, 던 두준이 소나트, 나이트 요섭이 볼콕, 미드나잇 요섭이 소나트, 던 요섭이, 미드나잇 기광이 V, 미드나잇 동훈이, 어? 미드나잇이 왜 자꾸 와. 나이트, 둘 다 나이트, 기광이 동훈이 이렇게 나왔어요. 버전별로 분류를 좀 해봅시다. 이렇게 놓고 다음 데이드림 동훈이 봉투. 이 던보자 이 미공포. 뮤직아트죠. 뮤직아트 미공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4개가 왔고요. 실리 착장이라 더 예쁜 것 같아. 다음. 뭔가 미드나잇, 도준 소나트, 볼하트. 다른 건 다 나이트 버전이네요. 나이트 동훈, 나이트 기광 V, 아까랑 다른 V죠. 아까랑 같은 V면 큰일 나요. 그리고 소나트. 이렇게 4개가 나왔고요. 4개 왔고요. 나이트 버전은 볼꼬집 요섭이랑 V 요섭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던 버전은 도준이 소나 볼하트랑 기광이 볼하트 이렇게 4개가 왔어요. 먼저 나이트 버전 요섭이 턱 V, 미드나잇 버전 요섭이 턱 깬 거, 그리고 아마 미화당 영통일 거예요. 기광이, 동훈이, 요섭이, 도준이. 카운트 라이브 할 때죠. 미드나잇 컴포기도 하고. 마지막 이거는 전부 다 포장인데? 어떻게 뜯어야 되지? 아, 이거 <clears throat> 하나 받은 건데 포장이 됐어. 이거는 미화당 대면 요섭이. 귀엽잖아요, 볼꼬집. 자, 이렇게 해서 받고 정리해서 돌아올게요. 잠깐만요. 자, 우선 미공포를 정리를 해봤고요. 콜릭북에다가 넣어줄게요. 여기 M2 넣었으니까 그 다음은 미화당 영통부터, 미화당 영통부터 이 팬콘 콜북 너무 전부 아니고 딱 맞아서 아주 넣기가 힘들어요. 좋은데 이왕 해주는 거 전부로 내어주지. 야, 오씨.
이렇게 넣고 다음은 미화당 대면 요섭이랑 BDM 요섭이 이렇게 넣어주고 다음은 뮤직아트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미공포를 다 넣었고요. 앨범 포카로 넘어가 봅시다. 이렇게 포카도 다 정리를 해왔고 슬리브는 안에 넣어놨으니까 바로 넘겨봅시다. 먼저 두준이 보이나요? 나이트 버전 마지막 보라트, 따봉 소나트 V 보라트. 다음 미드나잇 따봉 소나트 V 여도. 이렇게 따봉 소나트 V 보라트, 소나트 V 보라트, 보라트. 아씨 안 빠져. 그리고 다음은 요섭이 나이트 버전 한 개도 없었죠. 미드나잇은 하나 있었으니까.
던벌. 다음은 주황이. 아씨. 동니. 자, 이렇게 해서 다 넣었고요. 주얼 빼고 앨범 포카를 다 모았으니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면 볼까? 필름 3개. 자, 이렇게 오늘의 준등기깡을 모두 봤고요. 다음은 주얼을 다 모을 수 있을까요, 근데? 안 되면 그냥 두 장으로 만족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미공포와 앨범 포카 다 모으는 걸 보셨고요. 다음에는 뭘로도 돌아오겠죠. 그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준둥이가 왔으니까 뜯어볼게요.
자, 이거는 뒷면을 보셔서 아시다시피 쥬얼 포카고요. 과연 어떤 멤버일지 한번 볼게요. 짠! 요섭이에요. V를 하고 있는 구찌 요섭이, 그리고 이거는 볼코집 요섭이 이렇게 나왔고요. 그러면 바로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야. 원래 이거 두 개가 있었고 볼콕이랑 지그시 쳐다보는 요섭이가 있었고 두 개가 왔으니까 안 빠져. 순서 좀 바꿀까? 짠. V를 넣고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두 개와 이렇게 두 개를 해서 요섭이 1번 앨범 포카는 다 모았어요. 과연 다른 멤버들도 쥬얼을 다 모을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